자, 반갑습니다. 베라의 조기원 대표예요. 자, 오늘은 남자가 잠자리 이후 갑자기 연락이 끊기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남자와 좋은 시간을 보내던 중 분위기에 취해서, 술에 취해서, 혹은 여러분들이 원해서나 남자가 리드해서 뭐 어쩌다 보니 등등에 의해서 그 남자가 하룻밤을 보내는 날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러한 시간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기분이 좋았고 그 남자의 스킨십 자체가 마음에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남자가 갑자기 연락을 끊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돼요. 자, 여러분들이 연락을 했는데도 반응이 줄어들 수도 있고 혹은 아예 차단이 당할 수도 있겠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남자들은 왜 잠자리 이후 갑자기 연락을 끊게 되는가요? 자, 그 원인 세 가지를 지금부터 한번 파악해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잠자리 자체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예요. 자, 물론 이런 식으로 반문할 수도 있어요. 제가 만난 남자는요, 그런 쓰레기들이랑 달라요. 저는 그 남자가 저한테 사랑한다는 그런 감정 혹은 정서적인 교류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얘기했거든요. 지금 말씀하신 케이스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뭐, 물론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정서적으로 정말 어떤 좋은 감정, 호감, 사랑을 유지하는 만큼 잠자리 역시 계속적으로 유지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과의 잠자리가 재미가 없고 맞지가 않는다면은 남자 입장에서 그 잠자리 자체가 되게 고역일 거란 말이죠. 이 여자랑 해봤자 아무런 감정도 느낄 수가 없고 아무런 육체적인 어떤 만족감도 느낄 수 없는데 이 여자랑 잠자리를 갖지 않으면서도 이 여자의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나는 근데 잠자리조차 포기한다. 이런 것들은 꿈은 안 꿔봤는데, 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 역시 어떤 매력적인 여자를 봤을 때 이 여자랑 함께 자는 상상을 해요. 그리고 이런 상상, 이런 욕구들은 남자 입장에서 굉장히 큰 본능적인 부분들이거든요. 왜냐면은 남자들 역시 여자들과 마찬가지로 생존, 번식 이 두 가지의 가장 큰 욕구를 느끼기 때문에 남자가 매력적인 여자를 봤을 때 이 여자의 성적 매력 역시 얼마나 더 클까를 기대한다는 거예요. 즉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성적 매력 역시 매력의 한 부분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작용을 한다라는 것들을 의미하는 게, 그런 부분에서 맞지가 않기 때문에 남자는 여러분과 더 이상 연락을 할 필요가 없겠다라고 느끼게 되면서 여러분들을 떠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는 남자가 처음부터 여러분들에 대해서 그냥 단기적인 어떤 관계, 뭐 섹스 파트너 이런 식으로 인지를 했기 때문이에요. 물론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반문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남자는요 저랑 오래 보고 싶다고 했고요, 저를 좋아한다고 했고요, 우리가 연인 관계가 됐으면 좋겠다, 우리가 사귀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잠자리를 가졌는데요. 자, 물론 이런 식으로 반문할 수도 있겠지만은, 자, 이런 식으로 남자가 호감을 표현하는 것들, 뭐 사귀자라고 하는 것들을요, 남자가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쉽게 말해서 잠자리를 갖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상황들은요 충분히 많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믿었던, 여러분들이 잘 봤다고 생각했던 그 남자 역시 여러분들을 사실은 단순히 단기적인 연애 대상, 즉 잠자리 관계로서 오늘 끝날 사람 혹은 파트너 이런 식으로밖에 안 봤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게 진짜인지 아니면은 정말 나를 좋아했던 건지 이런 것들을 파악해 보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한테 남자가 그동안 많은 투자들을 했는지를 한번 보세요. 남자들은 좋아하는 대상이 있으면 그 상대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시간적인 부분, 금전적인 부분을 많이 투자를 해요. 자, 근데 남자가 감정적인 표현만 하지 시간이나 금전을 여러분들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았다라면은, 뭐 밥 한 번 사줬어요, 술 한 잔 사줬어요. 자, 이런 것들은 그렇게 큰 투자에 속하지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랑 연락이 잘 되고 자주 어떤 좋은 추억이라던가 이런 기억을 쌓고 싶어하고 좋은 데이트라던가 좋은 식당 선물, 뭐 혹은 여러분들한테 뭔가 데리러 오고 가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남자가 서슴없이 여러분들한테 자주 투자를 했다면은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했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그게 아닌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단순히 말로만 사랑하는데 좋아하는데 보고 싶다 라는 말을 했을 때 이런 것들은 진짜 호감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근거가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여러분들에 대한 인식이 처음부터 단기적인 연애가 목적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세 번째 이유는 남자가 여러분을 좋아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남자를 더욱더 좋아했기 때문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남자가 여러분들을 정말로 좋아할 수 있었을 거예요. 아까 말했던 일, 이 번 상황과는 좀 다르겠죠. 자, 남자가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고 여러분과의 잠자리조차도 마음에 들었는데 남자가 여러분들한테 좋아하는 호감의 정도보다 여러분들이 더 많은 것들을 요구했을 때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 남자가 여러분들한테 관심을 갖는 정도가 일부터 십 중에 칠 정도로 합시다. 자, 근데 나는 오늘 잠자리를 했지만은 이 여자랑 조금 더 알아보고 싶어. 난 아직 확실히 이 여자랑 사귀기 위해서는 십 정도까지의 호감을 이 여자한테 느껴보고 싶어. 내가 이 여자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더욱더 천천히 만나가면서 확인하고 싶어. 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남자에 대고 우리 이제 잤으니까 우리 사귀는 거지, 혹은 우리 이제 진지하게 만나는 거지, 나는 결혼 상대로 남자를 만나고 싶은데 넌 어떻게 생각해? 라고 얘기한다면 남자 입장에서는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대답이겠죠. 굉장히 당황스러울 거예요. 나는 이 여자에 대해서 잠은 잤지만 조금 더 알아보고 싶은데 이 여자는 그것보다 나한테 훨씬 더 큰 요구를 하네? 결혼을 전제하자고 하네? 좀 너무 진지한 관계를 원하네? 자, 이런 식으로 되는 순간 남자는 여러분들한테 부담을 느껴서 떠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남자와 이러한 잠자리를 하고 난 후에 연락이 두절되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자, 아예 처음부터 빠르게 잠자리를 갖지 마세요. 일단 남자가 나한테 얼마나 정말 나를 진심으로 좋아하는지, 남자의 말뿐만 아니라 시간을 나한테 잘 사용하는지, 혹은 나한테 금전적인 부분을 잘 사용하는지, 나한테 연락을 잘하고 자주 만나고 싶어하고 데이트 시간을 길게 하고 싶어하고 여러분들을 보내기 싫어하고 여러분들한테 많은 선물이라던가 여러분들한테 맛있는 것이라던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추억을 쌓게끔 하려고 한다거나 여러분의 취향을 물어본다거나 여러분들에게 느끼는 어떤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아까도 말했던 이 시간과 금전적인 부분과 동시에 나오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이 남자를 믿고 이 남자랑 잠자리를 하더라도 남자가 갑자기 연락이 두절되는 그런 상황을 많이 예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미 잤다라고 하는 사이라면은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것들을 요구하지 마세요. 뭐 우리 잤으니까 우리 사귀는 거지, 혹은 우리 이제 진지하게 만나는 거지, 결혼 전제를 생각으로 우리가 만나보자. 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들이 남자 입장에서 되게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수를 했다면은 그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다시 한번 만나서 좋은 시간을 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그 남자들과 좋은 추억을 쌓으세요. 그리고 시간은 여러분들의 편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즉 여러분들이 그 남자와 데이트를 많이 하면 할수록 남자가 여러분들한테 고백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